성경에서 하나님을 멋지게 예배한 사람을 손으로 꼽자면 단연 다윗을 넘버원으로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법궤를 되찾아왔을 때 그는 얼마나 기뻤던지 바지가 벗겨지는 것도 모를 정도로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의 아내 미갈이 그런 다윗을 보며 왕의 체면을 생각하지 않고 기쁘게 춤추는 그를 업신여기고 조롱했지만 다윗에게 있어서 그 순간은 사람들의 억압으로 인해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할 수 없었던 지난 삼십팔 년 동안의 아픔이 여과 없이 표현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 열망을 가졌었지만 사람들의 판단과 권위에 눌리고 억압당함으로 그렇게 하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사울 왕이 그를 적대적으로 대하고 그를 죽이려고 했음을 보게 됩니다. 그는 사울의 위협으로부터 피해 다녔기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없었습니다. 또 다윗은 형제들에게 억눌려 있었습니다. 형제들은 항상 다윗의 능력을 얕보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향해 그의 믿음과 열정과 하나님의 영광을 용기 있게 선포했을 때 그의 형제들은 그를 꾸짖었습니다. 이런 형제 관계 안에서 그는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하는 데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였던 미갈 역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의 표현을 비판하며 그의 기쁨을 방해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과연 온전한 기쁨과 자유와 감격과 감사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 주변 사람들과 우리의 관계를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무엇인가로부터 또 누군가로부터 억눌리고 억압된 것은 없는지 말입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비로소 기쁨과 감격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비록 다윗은 이처럼 관계의 문제로 오랜 시간 동안 고통당했지만 모든 억압과 눌림에서 해방되어 기쁨으로 춤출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를 억압하던 사람들이 사라지고 비로소 왕이 되었을 때, 그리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법궤를 되찾아왔을 때 그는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의 존전에서 춤추며 넘치는 기쁨과 감사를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법궤를 모신 곳을 다윗의 장막이라 부르며 하나님을 온전히 자신의 하나님으로 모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의 하나님, 내 친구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경험하고 내가 만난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다윗이 자신의 장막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우리의 장막, 즉 우리 마음의 성소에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이 다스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의 성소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있지는 않는지를 자세히 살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다윗처럼 춤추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 것입니다.